다음에 도메인을 할 때는 분명히 이렇게 만들어야 돼. 두 번째, com보다는 com 비싸. <laughs> 저 케이알은 더 싸다고. 이거는 구천 원, 구천팔백 원이고 이거는 만 육천 얼마부터 시작해서 이만 원이라고요. 뭐 미- 미국은 좀 더 싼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. 지네 거니까. 근데 이렇게 되거든.
걔네가 권하는 건 무조건 위에 쪽으로 권해야 돼요.
이거요?
예. 밑에는 아예 잘 안 된다고 무조건 위에 거를 권해서 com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낫다.
아니야. 예.
그쪽으로 먼저 해라.
당연하지.
예.
그거는 또 인정할 수 있어. 왜냐면 이거는 국제적이고 이건 코리안 스타일이니까 내 글이 코리안 국제적이로 할 수도 있잖아.
음.
그 돈도 투자 더 많이 했잖아. 그 백 원 투자한 게 낫겠어요? 천 원, 저기 오십 원 투자한 사람하고 비교가 되잖아. 그래서 되게 삼자적인 입장에 관계 내냐고, 어, 저 새끼는 돈을 많이 투자했구나. 진짜 할 놈이야. <laughs> 내용은 잘 몰라. 이렇게 된다고.
음.
그죠? 이게 이제 기본 스타일로 들어가야 돼, 이제. 이게 이제 그 들어가고, 자, 아까 T부터 하는 이유는 T는 너무 신경 안 쓰고 해도 되는 부분이에요. 그냥 T 그냥 하면 돼. 단지 T는 북 클럽. 되게 이제 북 클럽하고 또 뭐가 있더라? 포스트인가? 뭐 이렇게 두 가지를 많이 쓴대요. 우리 되게 이제 북 클럽을 가지고 에드센스 글을 쓰고 신청하거든요.
음. 네.
근데 T는 문제가 많아. 근데도 불구하고.